안녕하세요, 리캐TV입니다. 지난번에 영등포구의 교통, 쇼핑, 학군 등 인프라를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각 생활권별 대장주 아파트를 조사해봤습니다. 각설하고 바로 시작하죠. 영상 시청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생활권별 대장주를 보기에 앞서 영등포구 평균 시세를 알아보도록 하죠. 영등포구 평균 아파트 값은 약 13억 2천만 원입니다. 서울 15개 자치구 중에선 그리 높지도 낮지도 않은 가격입니다. 작년 7월 거래량의 정점을 찍고 급감하면서 영등포구 아파트 값의 상승폭도 더뎌지고 있습니다. 영등포구 생활권은 크게 5개 권역으로 나뉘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다뤘듯이 여의도 생활권, 영등포 생활권, 당산 생활권, 신길 생활권, 대림동 일대 대림 생활권 순으로 대장주 아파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생활권부터 보겠습니다. 영등포구의 최고 부촌으로 시세도 월등히 높습니다. 부동산 114에 따르면 여의도동 아파트값은 약 20억 3천만 원으로 영등포구 평균가를 훨씬 웃돕니다. 그렇다면 대장주는 어디일까요? 바로 한강변 서울 아파트입니다. 여의도에서 가장 값비싼 몸값을 자랑합니다. 지난 1년간 여의도에서 거래된 상위 10개 아파트 중 7개는 모두 서울 아파트였습니다. 이 중에서도 작년 4월 45억 원에 거래된 전용 200제곱미터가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는 1976년 준공됐기 때문에 외관은 굉장히 낡았는데요. 전용 139제곱미터부터 200제곱미터의 대형 평형으로만 이뤄진 아파트입니다. 한강변에 위치해 리버뷰를 마음껏 감상할 수 있고 여의도 공원, 여의도 한강공원과 인접해 있습니다. 5호선 여의나루역이 코앞인 초역세권 단지이기도 합니다. 특히 재건축 붐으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일반 상업지구에 자리하기 때문에 종상향 없이 고층 아파트 건립도 가능하고요. 대형 평형만 있어 대지 지분이 큰 것도 사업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만 재건축 추진이 논의만 되고 있어 사업이 완료하기까지 십수년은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여의도 재건축 대장주 타이틀을 보유한 시범아파트도 살펴보겠습니다. 재건축 사업이 속도를 내면서 시세가 급등하고 있는 것이죠. 전용 156제곱미터가 작년 10월 35억 원에 거래되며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1년도 채 되지 않아 10억 원이 뛴 가격입니다. 여의도에서 가장 큰 1584세대여서 정주 여건과 사업성 모두 좋습니다. 특히 작년 말 서울시의 신속통합기획 사업지로 선정되면서 재건축 사업이 탄력받고 있죠. 신속통합기획은 말 그대로 정비사업을 신속하게 추진할 수 있게끔 각종 심의기간을 절반 정도로 단축시키는 제도를 말합니다. 고층 주상복합인 대우 트럼프월드2도 잘 나갑니다. 올해 2월 전용 233제곱미터가 41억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이 단지는 2003년 준공됐습니다. 여의도에 노후화된 아파트가 많은 특성상 이 정도면 새 아파트에 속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한강과 떨어져 있지만 최고 37층이기 때문에 한강을 조망할 수 있고 샛강 생태공원도 가깝습니다. 9호선 샛강역 초역세권 입지인 것도 장점입니다. 영등포역과 영등포구청 일대를 아우른 영등포 생활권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권역은 소규모 단지가 많다 보니까 대단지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크로타워스퀘어, 문래자이, 문래힐스테이트가 대장주로 자주 언급되는데 하나씩 보죠. 당분간 아크로타워스퀘어의 자리를 넘볼 단지는 없어 보입니다. 작년 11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7억 8천만 원에 거래되며 영등포 권역의 국민평형 기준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는 영등포 뉴타운 1-4구역을 재개발한 곳으로 2017년 8월 준공됐습니다. 귀한 신축 아파트인데다가 총 1221세대로 영등포 뉴타운에서 가장 큰 규모입니다.
때문에 준공 전부터 영등포 뉴타운 대장주라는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었죠. 5호선 영등포 시장역도 가깝고 영등포역 상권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크로 타워스퀘어 입주 이전에는 문래자이가 대장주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준공된 지 20년이 넘었지만 시세는 신축에 뒤지지 않습니다. 작년 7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6억 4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단지는 총 1302세대로 영등포 권역에서 규모가 가장 큰 브랜드 대단지입니다. 역세권이자 몰세권이라는 입지적 장점 덕분에 주거 만족도도 높습니다. 2호선 문래역이 도보 3분 거리고 홈플러스도 걸어서 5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영등포역 일대 인프라도 누릴 수 있어 교통과 쇼핑 모두 편리합니다. 건너편 단지인 문래 힐스테이트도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작년 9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5억 6,750만원에 팔리며 신고가를 썼습니다. 이 단지는 문래자이와 공통점이 많아 자주 비교되는 곳입니다. 둘 다 2000년대 초반에 지어졌고 역세권 입지의 브랜드 아파트라는 점까지 같습니다. 총 776세대로 규모 면에서는 문래자이보다 작지만 문래초와 맞닿아 있는 초품아 입지라는 게 장점입니다. 당산생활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소규모 구축 아파트가 밀집한 곳인데요. 신축 아파트가 하나둘 준공되면서 대장주 자리를 꿰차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당산 센트럴 아이파크가 대장주로 우뚝 섰습니다. 이미 국평은 20억 원 돌파를 앞두고 있죠. 작년 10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8억 9,500만 원에 거래되며 당산 최고가를 써냈습니다. 분양가와 비교해보면 4년 만에 2배나 올랐네요. 이 단지는 총 802세대로 2020년 5월 준공된 신축입니다. 희소성 있는 새 아파트다 보니 인기가 많습니다. 2, 9호선 환승역인 당산역과도 가까워 직주근접 수요가 탄탄합니다. 당산 롯데캐슬 프레스티지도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작년 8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5억 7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분양가에서 2배 이상 올랐습니다. 이 단지는 2017년 준공된 5년차 아파트입니다. 총 198세대의 소규모 단지이지만 당산에 몇 안 되는 신축이라는 점 때문에 선호도가 높습니다. 2, 9호선 당산역과 2, 5호선 영등포 구청역도 고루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건너편에 있는 당산 센트럴 아이파크가 시세를 리딩하면서 덩달아 가격이 뛰고 있습니다. 당산 생활권의 대장주 하면 당산 삼성래미안 4차도 빠질 수 없습니다. 당산 센트럴 아이파크가 등장하기 이전 17년 동안 지역 대장주로 통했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가 작년 5월 16억 6천만 원에 거래되며 신고가를 찍었고 현재 국평 호가는 17억 원에서 18억 원 사이입니다. 이 단지가 오랜 기간 대장주였던 이유는 압도적인 규모와 독보적인 입지 때문입니다. 총 1391세대로 당산 유일의 대단지고요. 엎어지면 코드할 곳에 당산역에 위치한 초역세권 입지에다가 올림픽대로 진입도 용이합니다. 한강도 마주보고 있는데 양화 한강공원과 선유도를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천지개벽 중인 신길생활권으로 가보겠습니다. 영등포구 생활권들이 대장주 자리를 놓고 구축 대 신축 구도를 형성한다면 신길생활권은 신축 대 신축입니다. 신길뉴타운 사업 덕분인데요. 현재 신길뉴타운에는 2015년 12월 준공된 래미안 프레비뉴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총 9개 단지가 입주를 마친 상태입니다. 신축 아파트가 많아 거래량도 활발했던 지역인데요. 작년 말부터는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신고가 갱신이 더뎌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신길 대장주는 바로 래미안 에스티움입니다. 작년 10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7억 8,500만원에 거래됐는데요. 신길동 역대 최고 실거래가입니다. 이 단지는 2017년 입주한 이후 신길뉴타운 최고가를 매번 갱신 중입니다. 총 1722세대의 브랜드 대단지여서 선호도가 높고요. 7호선 신풍역과 가까운 초역세권이라 입지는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풍역을 정차할 예정인 신안산선이 2025년 뚫리면 여의도 출퇴근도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인근 보라매 SK뷰도 대장주로 떠올랐습니다. 작년 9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7억 원에 거래되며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국평 기준 신고가를 비교해보면 보라매 SK뷰가 래미안 에스티움보다 낮지만 최근 실거래가는 그 반대입니다. 올해 4월 보라매 SK뷰 전용 84제곱미터가 16억 6천만 원에 거래됐는데 같은 기간 래미안 에스티움 전용 84제곱미터는 이보다 1억 원 이상 낮은 가격에 거래됐습니다. 시세가 역전된 것은 신림선 호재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올해 5월 신림선이 개통하면 보라매역에서 7호선과 신림선 모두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2020년 준공된 신축 대단지고 초등학교와 중학교 모두 가까워 인기가 좋습니다. 입주한 지 1년이 된 신길 센트럴 자이도 대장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작년 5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6억 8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단지 역시 입지가 좋죠. 7호선과 신안산선이 들어설 신풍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요. 주변에 신길 근린공원도 있고 길 하나를 두고 초, 중, 고교와 맞닿아 있어 아이 키우기에도 제격입니다. 마지막으로 대림생활권을 보겠습니다. 노후 주택이 많고 정주 여건이 열악해 시세가 낮게 형성되어 있는 편입니다. 평균 아파트값이 8억 7,491만 원으로 영등포구 평균가보다 낮죠. 하지만 요 근래 정비사업 덕분에 시세가 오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대림 3구역 재건축 단지인 e편한세상 영등포 아델포레입니다. 2020년 준공되자마자 바로 대장주 자리를 꿰찼습니다. 작년 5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3억 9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분양가 대비 2배 이상 올랐습니다. 이 단지는 대림동에서 보기 드문 신축 단지입니다. 아파트가 많은 신대방동과 신길동과 맞닿아 있어 정주 여건이 양호한 편인데요. 단지 인근에 신안산선이 예정돼 있고 신길뉴타운도 가까워 인프라가 점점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옆 단지인 보라매 신동아 파밀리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가 11억 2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단지는 2016년 완공된 총 247세대의 소규모 단지입니다. 인근 e편한세상 영등포 아델포레 입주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리모델링 호재 덕분에 현대 3차 아이파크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가 작년 8월 11억 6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3년 전 거래가에서 2배 가까이 오른 겁니다. 1997년 준공된 구축단지여서 그간 시세 변동이 크지 않았는데요. 2018년 리모델링 추진이 본격화되면서 가치가 뛰었습니다. 총 1162세대 규모로 영등포 리모델링 대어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입지만 놓고 보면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대림생활권에 속하지만 사실상 신도림과 생활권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1, 2호선 환승역인 신도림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신도림역 인근 이마트, 테크노마트, 홈플러스, 디큐브시티 등도 걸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옆으로 도림천이 흐르고 영등포 생태공원도 인접해 있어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영등포구 각 생활권의 대장주를 살펴봤는데요. 역시 시세를 리딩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영등포구 권역별 개발 호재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